한 남자가 갑자기 공을 개세게 던졌는데 여러 번 벽에 튕겼는데도 남자에게 되돌아왔죠. 이 남자는 아무거나 들어도 바로 최강의 무기로 바꿀 수 있었고 이 교도소에서는 이런 남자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남자의 능력은 곧 정부의 주목을 받았고 고위 간부들이 직접 찾아와서 남자에게 하나의 제안을 했는데 불가능에 가까운 임무지만 참여만 해도 형량을 십 년 낮춰주겠다고 하자 남자는 바로 하겠다고 했죠. 군대에서는 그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목에 폭탄을 집어넣었고 그렇게 집결지에 도착했을 때 남자는 처음으로 자기가 함께하게 될 팀과 만나게 되었는데 모두 하나같이 쉽지 않은 관상이었고 심지어 인간이 아닌 놈들도 있었죠. 이렇게 팀이 구성되었고 모두 비행기에 올라탔는데 임무에 투입되기 직전 마지막 팀원이 나타났고 역사상 최악의 팀은 이렇게 만들어지고 말았습니다. 곧 임무 장소에 도착했고 팀원 두 명이 물속으로 뛰어드는 걸 지켜봤는데 남자도 곧이어 뒤따라 들어갔고 다른 팀원들도 뛰어들었죠. 하지만 물에서 숨도 쉬어야 할 것 같이 생긴 애가 물을 무서워했고 모두가 어이가 없었고 남자도 기가 찼지만 어찌되었든 일단 구해줬습니다. 그렇게 이들은 무사히 해안가로 올라왔고 다른 팀원들도 곧 따라왔는데 남자는 앞쪽에 뭐가 있는지 지켜봐야겠다고 생각해 대기하며 정글은 너무 캄캄했지만 모두 차분히 전투를 준비했죠. 그런데 미친놈 하나가 배신하며 살려달라고 소리쳤는데 지휘관은 조졌다는 걸 깨달았고 바로 상부에 후퇴를 요청했지만 상관은 쓸데없는 소리 말고 들어가라 했습니다. 오히려 걔네 그런 거 좋아하는 애들밖에 없다며 기다려보라 했는데 갑자기 정신이 이상해 보이는 여자가 쪼개며 로켓런처를 날렸고 어떤 남자는 개무서운 부메랑으로 적들을 쓸어버렸는데 한 명은 갑자기 몸에서 팔을 분리해 양양펀치를 갈겼죠. 남자는 자신의 동료들을 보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 외계인같이 생긴 여자는 적의 헬리콥터를 붙잡고 위에서 균형을 흔들어 프로펠러로 적들을 정리해버렸죠. 하지만 실수로 아군 팀원 하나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적의 화력은 너무 강해서 팀원들은 하나씩 사라졌고 남자는 순간 너무 무서워서 소녀처럼 비명을 지르며 뒤돌아 달아났는데 상관은 남자 보고 자리를 지키라며 경고했지만 남자에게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죠. 어쩔 수 없이 목에 설치했던 폭탄을 움직였고 이제 자신의 진짜 전력을 꺼내고야 말았습니다.